안녕하세요. 인터넷에서 지도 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많이 보던 지도는 카카오 지도는 국내용이고 지적도가 있고 위성사진이 연도별로 있고, 네이버 지도는 국내용이고 지적도가 있고 위성사진이 있고, 큰 도시에서는 항공view와 건물 내부 view가 있고 수중view가 있고, 구글 지도는 해외용이고 구글 어스는 3D 입체용 지도입니다. 카카오 지도는 제일 나중에 알아보기로 하고 다른 지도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항공view를 보면 네이버 지도에서 항공view를 보려면 큰 도시에만 있으므로 잠실역을 검색을 해서 거리 view를 누르면 항공 표시가 있죠. 거리 view, 항공view, 수중view인데 항공 표시 있는 거를 눌러보면은 드론으로 촬영한 항공view가 나오고, 아래쪽에 있는 건물명을 누르면은 실내도 나옵니다. 항공view를 종료하고 수중view를 보기 위해서 독도를 검색해 보면은 수중view가 나오죠. 네이버 지도 특징은 끝내고 구글 지도는 해외여행 시에 편리합니다. 좌측 하단에 레이어가 있고 지형, 교통정보, 대중교통, 자전거, 더보기에서 Street view, 공기질도 있고요. 지구본 view를 누르면은 원형으로 됩니다. 구글 어스는 입체로 보려면 3D를 눌러야 됩니다.
다음 지도를 보겠습니다. 좌측에 주변 탐색 기능으로 음식점, 카페, 버스, 지하철, 숙박, 은행, 편의점 찾기 기능이 있고요. 로그인을 하면은 즐겨찾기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주변이라고 적힌 데에서도 같은 기능인데 병원, 약국, 주차장, 대형마트, 주유정보, 문화시설 찾기가 더 있습니다. 출자에 커서를 갖다 대면 출발, 경유, 도착인데 출발, 도착, 경유를 딴 데 하고 싶으면은 경유, 이런 식으로 길찾기가 나옵니다. 지우고 잠실을 선택해서 출발, 도착. 이 가운데 CCTV가 설치되어 있으면 CCTV를 볼 수가 있습니다. 스카이뷰는 연도별로 볼 수 있는데 산맥을 잘 볼 수가 있고요. 일반 지도는 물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레이어를 누르면 여러 기능이 있는데 교통정보는 원활부터 정체까지 나오고요. CCTV는 CCTV가 설치된 데서 CCTV를 볼 수 있고요. 자전거 도로를 볼 수가 있고요. 사고 공사 구간을 볼 수 있고요. 지형도는 높낮이를 색깔로 나타내고 지적 편집도는 지번 경계, 도로철도, 국토계획개발지구, 용도개발을 표시하는데 용도개발을 보면은 황색은 주거지역, 적색은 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대략만 보고 정확한 것은 토지 이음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하면은 지번까지 표시합니다. 법정 경계는 주소를 나타내는 동 이름이고 행정경계는 편의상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경계로 행정경계가 더 큽니다. 내보내기를 하면은 인쇄, 이미지 저장, URL 복사, 메일로 공유 기능이 있습니다. 현위치를 누르면 본인 위치가 나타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확대, 축소, 거리 재기는 지도에서 거리를 잴 수 있고 면적도 잴 수 있고 반경도 낼 수 있습니다. 지우개는 거리, 면적, 반경 등을 모두 지웁니다. 전국을 보면 배편과 걸리는 시간이 표시되고요. 울릉도와 제주도에는 바다 로드부가 있습니다. 제주도에도 성산 일출봉 쪽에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바다 로드부가 있습니다.